안녕하세요. 저는 30대 미니멀 라이프를 즐기며 혼자 거주하고 있는 비흡연자입니다. 최근에 취직을 하고 직장이 본가보다 멀리 위치해 있어 혼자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살다가 자취를 하게 되니 처음엔 너무 편하고 앞으로의 생활이 너무나 기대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빌라 2층으로 자취하게 된 것을 너무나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녁 7시만 되면 창문 사이로 담배 냄새가 올라온다는 점 때문입니다. 옆집 남성분이 퇴근 후에 항상 7시쯤 1층 주차장에서 흡연을 하시는데 그 연기가 담벼락 위로 타고 올라와 저희 집 창문 사이로 들어옵니다. 처음에는 어차피 저녁 때 몇 시간만 참으면 되지 하는 생각에 담배 냄새가 올라와도 코를 막거나 방에 들어가 있었지만 오랜 시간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라 주인분을 통해 몇 번이나 옆집 남성분의 담배 냄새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남성분의 흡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직접 그분의 집 문 앞에 다가가 쪽지를 붙여놓기도 하였는데요. 무시하신 건지 떨어져서 못 보는 건지 계속해서 피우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좀 부담스럽고 스트레스 받긴 하는데 옆집이랑 싸워서 얼굴 붉히며 살기는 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제가 생각한 해결 방안 하나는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라 세대주 50% 이상 동의를 얻으면 아파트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지하 주차장 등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어떨까요? 하지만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었더라도 흡연을 하는 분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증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CCTV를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저번에 금연 아파트 관련으로 카드뉴스를 제작한 적이 있었는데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빌라 주인분께도 말했는데 해결이 안 되고 직접적으로는 얘기 안 했지만 쪽지를 붙였다고 얘기하셨는데 떨어져 있어도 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무시하신 것 같고 앞에 저희가 소개해드린 방법을 한번 써보시고 안 된다면 정말 최후의 보루로 경찰서에 신고를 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워낙 민감한 상황이기도 하고 그냥 얘기해서는 해결이 안 되니까 정말 마지막으로는 경찰에 신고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RGRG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